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을 뜨겁게 달구었던 트로트 열풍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바로 그 주인공은 미스터트롯 삼. 이번 시즌은 역대급 경쟁과 감동의 무대를 예고하며 팬들의 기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시즌 진위 영예를 차지할 인물은 누구일까요? 오늘은 팬들이 손꼽은 미스터트롯 삼의 가장 재능 있는 참가자들을 소개하며 이들이 어떻게 트로트 무대를 장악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참가자들이 이번 시즌에 모두 모였습니다. 에서 특별히 주목받고 있는 인물이 바로 김칠두입니다. 그는 육십구 세의 나이에도 패션계를 뒤흔든 인물로 이제는 트로트 무대에서 새로운 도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패션의 아이콘이었던 김칠두가 이제는 트로트의 세계로 발을 디뎠다니 보다 충격적인 일이 있을까요? 그의 무대에 서는 모습은 그야말로 감동 그 자체입니다. 세련된 무대 매너와 깊은 목소리로 심사위원과 관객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으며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인생 그 자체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 옷을 팔던 청년이 딸의 권유로 모델로 변신해 인생 이막을 열었듯 이번에는 트로트의 세계로 과감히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또한 성용아는 독보적인 카리스마와 트로트 가수로서의 완벽한 무대 매너로 트롯 삼의 새로운 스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태어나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훤칠한 키와 눈에 띄는 비주얼을 자랑하는 그는 첫 앨범 사랑 대출로 등장하여 트로트 팬들의 주목을 받았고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끊임없이 활약하며 트로트계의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가요 무대에서 그의 뜨거운 퍼포먼스를 본 팬들은 이번 미스터트롯 삼에서 그가 남길 발자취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전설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세는 원래 발라드 가수로서 유명했지만 이번 미스터트롯 삼에서 그의 노래는 트로트 팬들을 열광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에서도 그가 가진 감성은 더욱 빛났습니다. 풍부한 감정 표현과 독특한 목소리는 단숨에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의 무대는 감동 그 자체로 다가왔습니다. 그가 한 곡 한 곡마다 삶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듯한 깊은 감정은 트로트가 가진 흥과 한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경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단순히 장르를 넘어서 한 시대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등장한 손빈아는 경상남도 하동에서 태어나 평범한 마을에서 자신의 꿈을 키워온 참가자입니다.
그의 첫 앨범이 발표되면서 트로트계의 새바람을 일으켰고, 그의 순수하고 로맨틱한 무대에 반해 별명으로 어린 왕자라 부르기까지 했습니다. 그가 노래하는 모습은 가슴 깊이 파고드는 감동을 주었고, 이제는 미스터트롯 삼 무대에서 그의 활약을 기대하는 팬들이 넘쳐납니다. 다시 트로트 무대에 오른 이건주도 있습니다. 그는 한때 드라마 속 국민 아이돌로 사랑받던 배우였지만 지금은 무속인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며 다시 무대에 섰습니다. 이건주의 무대는 그저 노래를 넘어서 자신의 삶의 한 조각을 꺼내 전달하는 예술 그 자체였습니다. 깊은 감정을 담은 목소리와 표현력은 단순한 무대를 넘어서는 강렬한 감동을 선사하였습니다. 이건주의 무대는 대중문화의 한 장면이자 그의 인생 여정을 담아낸 작품으로 이들로 하여금 그가 걸어온 길을 되짚게 합니다. 한편으로는 인천에서 태어나 트로트에 대한 열정을 가진 정무령도 눈길을 끕니다. 그는 데뷔 이래로 무대마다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대중들에게 자신을 각인시켰습니다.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의 목소리에는 트로트가 가진 서정성과 흥이 담겨 있어 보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진정한 트로트의 맛을 느낄 수 있다며 환호하고 있습니다. 빈 역시 이번 미스터트롯 삼에서 가장 눈에 띄는 참가자 중 한 명입니다. 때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수많은 무대를 거쳐온 그는 매 무대마다 열정 가득한 퍼포먼스로 관객을 매료시켰습니다. 그가 가진 묵직한 감성과 무대 장악력은 이제 그의 상징과도 같아 팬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삶의 진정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윤아는 트로트계의 천재 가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수많은 대회에서 두각을 드러낸 그는 꾸준히 무대에서 경험을 쌓으며 탁월한 음악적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감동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으며 팬들은 이번 미스터트롯 삼에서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스터트롯 삼의 가장 재능 있는 참가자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과연 이번 시즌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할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미스터트롯 삼가 팬들의 열광 속에 막을 올리며 숨막히는 긴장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참가자들은 이전 시즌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각자의 독특한 매력을 뽐내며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각자의 인생을 담은 스토리와 개성을 무대 위에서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대는 경쟁을 넘어서 진정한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대대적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김칠두의 무대는 그 자체로 전율을 불러일으키는 강렬한 퍼포먼스였습니다. 육십구 세라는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청춘의 열정과 패기를 보여주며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세월이 묻어난 깊이와 무게가 담겨 있어 관객들로 하여금 눈을 떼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델로서도 성공한 그가 이제는 트로트라는 장르에서도 남다른 존재감을 드러내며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을 몸소 증명하고 있는 셈입니다. 김칠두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팬들의 마음속 깊이 각인되고 있습니다. 또한 성용아의 무대 역시 눈부셨습니다. 무대에 설 때마다 강렬한 카리스마와 에너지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서울 출신으로 학창시절부터 연예과에서 다져온 탄탄한 연기력 덕분에 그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을 넘어 연극 같은 몰입감을 선사했습니다. 성용아는 노래 한 곡 한 곡에 진심을 담아 관객들과 소통하려는 태도를 보이며 트로트 장르에 대한 그의 열정과 재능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매력적인 무대 매너는 보는 이로 하여금 눈을 떼지 못하게 하며 그가 앞으로 남길 발자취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트로트와 발라드를 오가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온 모세 역시 이번 시즌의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발라드 가수로 익숙했던 그가 이번 시즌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대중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트로트 무대에서도 변함없는 감성 깊은 목소리와 연출력을 자랑하는 그는 노래와 퍼포먼스가 어우러진 진정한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모세의 무대에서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그의 인생 이야기와 감정이 깃든 스토리가 전해지며 그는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감성과 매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가 끝날 때마다 관객석에서는 감탄과 박수가 끊이지 않으며 들은 그가 선사하는 감동의 무대를 매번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손빈아의 무대는 보는 이들에게 잔잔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노래에 순수한 감성과 섬세함을 담아내며 트로트의 새로운 매력을 펼쳐 보였습니다.
팬들은 그를 어린 왕자라고 부르며 그의 무대에 담긴 순수한 감정에 감동을 받곤 합니다. 손빈아는 그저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대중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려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따뜻한 감동을 전해줍니다. 이건주의 무대 역시 관객들에게 진한 여운을 남기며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속인으로의 새로운 삶을 받아들인 그는 그 자신만의 신비롭고도 독특한 기운을 노래에 담아내며 사람들을 매료시켰습니다. 목소리와 표현력은 그가 거쳐온 인생 여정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관객들로 하여금 그의 이야기에 몰입하게 만들었습니다. 단순한 가창을 넘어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펼쳐졌으며 그의 진정성 있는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하였습니다. 정무룡의 무대는 이번 시즌에 특별히 주목받고 있는 무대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남다른 무게감과 진지함을 보여주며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서는 깊이와 감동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부르는 노래마다 그의 진심이 묻어나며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트로트가 가진 진정성과 매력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정무룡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참가자가 아니라 대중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트로트 예술가로 평가받고 있으며 무대를 기다리는 팬들의 열기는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김용빈 역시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무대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데뷔해 수많은 무대를 거쳐온 그이지만 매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진정성은 오랜 시간 동안 변치 않았습니다. 김용빈의 노래에는 세월과 인생의 묵직한 감성이 담겨 있어 관객들로 하여금 깊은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그가 가진 특유의 음색과 무대 장악력은 대중을 몰입하게 만들며 그의 무대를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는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최유나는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절부터 무대 경험을 쌓아온 그는 트로트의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가능성을 펼치고 있습니다. 윤아의 무대에서는 그의 재능과 열정이 고스란히 느껴지며 그를 응원하는 팬들의 환호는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미스터트롯 삼에서 그의 무대는 깊은 감동과 함께 보는 이들로 하여금 한번 더 무대를 바라보게 만드는 특별한 매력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스터트롯 삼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참가자들이 서로 다른 인생과 감정을 무대에서 펼쳐 보이며 대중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개성과 이야기를 담은 이들의 무대는 그저 트로트 경쟁을 넘어 예술적인 감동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과연 최종 우승자가 누가 될지 궁금증이 커지는 가운데 팬들은 이들 참가자들의 앞으로의 여정을 함께 응원하며 기대하고 있습니다.